우리 여기 당신과 함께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를 다 품기 원해 또 맺기 위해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또 당신에게 주신 미래와 아름다운 가정을 통해서 많은 사람에게 소금과 빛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해요.
이제 사랑의 열매와 기쁨의 열매와 평화의 열매를 가득히
또한 인내의 열매와 친절의 열매와 선함의 열매를 맺기 원해요.
안녕하세요. 온전함 선교사입니다. 이곳에서 함께 일하는 모든 이들이 예수님을 따를 수 있도록 성령의 열매들을 맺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 그리고 세상 속으로 들어가 하나님의 뜻과 식대로 거룩한 삶을 회복하고 하나님 나라를 의도적으로 드러내어 이웃과 지역사회에 존경받는 하나님의 기업이 되도록 계속해서 함께 동참해 주시고 기도해 주십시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